안녕하세요. 오늘은 청력에 좋은 영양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력에 좋다고는 하지만 이 영양제를 먹는다고 해서 난청이 늦춰지거나 좋아지는 건 아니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보조 정도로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메가3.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돌발성 난청의 경우 혈액순환이 난청의 원인 중 하나이고 이명이 발생하여 병원에 방문했을 시 혈액순환 개선제를 같이 처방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듯 혈액순환도 난청 및 이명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에 오메가3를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청력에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아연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아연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 추가적으로 아연은 귀 안쪽, 즉 내이의 달팽이관 세포들을 보호해줍니다. 달팽이관이 손상이 되면 난청이 생길 수 있어 아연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영양제입니다. 세 번째는 마그네슘입니다. 숙면, 소화, 뼈의 강도 유지를 돕는 마그네슘은 추가적으로 더 많은 기능들이 있지만 청각 관점에서 보면 항산화 작용으로 이명 완화에 도움을 주고 청각 유지에 필요한 신경들을 보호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청력에 좋은 영양제 추천은 바로 엽산입니다. 우리가 자연스럽게 나이 듦에 따라 청력 또한 약화되는데요. 노화로 인한 청력 손실은 엽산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엽산은 노화로 인해 손상되는 귀의 조직들을 유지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력에 좋은 영양제들을 알아봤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꾸준히 먹는 것이 중요하지 많이 먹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점 모두 기억해주세요.